안녕하세요, 승익쌤입니다. Day 106일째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너무 잘하고 있다. 출발합니다.
Step 1. Art, Year, Cat, West, Room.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Art, art, 예술이라는 뜻이죠. 우리말로도 아트, 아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 해 또는 연 같은 경우에는 year, year, year 이라고 합니다. 고양이는 다들 아시는 cat, cat. 서쪽은요, west, west. 그리고 방은요, room, room 이라고 하죠. 자, 우리 그러면은 스텝 2 가보겠습니다.
Step 2. I love modern art. This year is going by fast. The cat is sleeping. The sun sets in the west. The room is messy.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I love, 나는 좋아한대요. Love 하면은 사랑한다, 좋아한다, 다 괜찮습니다. Modern, modern 이 단어는 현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현대 미술이라고 표현을 하죠. Modern art입니다. 자, I love modern art 하면은 나는 현대 미술을 사랑한다. 그 다음 this year, this year 하면은 this를 붙이면은 올해를 말하는 겁니다. 올해는 is going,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Go by를 이제 합쳐서 쓰는 거죠. Go by 이렇게 하면은 지나가다, 흘러간다가 되고요. This year is going by, 올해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Fast, 어떻게 해요? 빨리 흘러가고 있다. 이 정도의 표현. 그 다음 the cat, 그 고양이는요, is sleeping. 우리 이제 계속 나오는 표현입니다. 위에 상단에도 살짝 나왔었지만 이렇게 is ing는 지금 현재 그 동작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위 문장에서는 올해가 지나가고 있는 거고요. 밑에 문장에서는 고양이가 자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the sun, 태양은요, 해는요, set 하면은 해랑 붙으면은 해가 진다라는 뜻입니다. 해가요, 집니다. 어디 쪽으로 집니까? In the west, 서쪽으로 집니다. 그 다음 the 방은요, the room은요, messy하다. 이 표현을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은 우리의 방은 늘 좀 messy한 편이거든요. Messy, 어지러운, 지저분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cleaning, 청소가 필요한 거죠. 기본적으로 messy는 어지러운, 지저분한, 정리정돈이 안 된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스텝 3 갈게요.
Step 3. A. Do you like art? B. Yes, I love drawing.
자, 끊어갑니다. A가 그럽니다. Do you like art? Do you like? 너 좋아하니? Art, 예술을 좋아하니? 물어봤더니요. Yes, 그래. 나는요, love, 좋아한대요. Drawing. Draw 하면은 그림을 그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drawing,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한대요. 그 다음
A. I got a cat last year. B. Really? Cats are so cute.
I got, got 하면은 get이라는 동사, 얻다라는 동사의 과거 형태를 쓴 거고요. 내가 얻었대요, 고양이를요. 참고로 last year, last year. 이거는요, 작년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아까 this를 붙여가지고요. This year 같은 경우에는 올해였고요. Last를 붙이면은 작년이 되고요. 내년은 next를 붙이면 됩니다. Next year 하면은 내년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내가 고양이를 작년에 얻었다라고 했고요. Really, 정말로 cats, 고양이들은 so cute, 정말 귀엽잖아 그랬어요. 그 다음은요.
A. My cat likes to sleep in my room. B. Mine likes to watch the sunset in the west.
자, 이게 그래요. My cat, 내 고양이는요, likes, 좋아합니다. 뭘 좋아합니까? To sleep, 자는 걸 좋아하는데요. 어디서요? In my room, 내 방에서 자는 걸 좋아한대요. 그리고 mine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은 나의 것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my cat, 내 고양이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 누군가의 소유물이라고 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mine, 나의 것이라고 하는데 이 맥락에서는 지금 고양이 이야기니까 my cat을 말하는 거고요. 내 고양이는 뭘 좋아합니까? To watch the sunset. 한 번에 갈 수 있겠네요. Watch가 보는 거잖아요. 뭘 봅니까? Sunset 하면은 일몰, 해가 지는 걸 말하는 겁니다. In the west, 서쪽에서 해가 지는 것을 보는 것을 고양이가 좋아한다라는 재미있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challenge 갑니다.
Challenge. I made some art in my room today. It was a picture of a cat. I showed it to my friend who lives in the west part of town. We've been friends for a year.
자, 첫 문장 I made some art. 나는요, 예술 작품을 좀 만들었다라는 거죠. In my room, 내 방에서요. Today, 오늘 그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it was, 그것은 뭐였나요? A picture of a cat. 고양이의 그림이었다. 내가 이제 고양이 그림을 막 그린 거야. 고양이 그림을 축축 축축. 어떻게 그려야 되지? 축축축 이렇게 그린 겁니다. I showed. 나는 보여주었습니다. 그 그림을요. To my friend. 내 친구에게 보여줬고요. 이 who라는 거는 접착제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뒤에 나오는 부분이 앞에 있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 어떤 친구냐? Lives. 살아요. In the west part of the town. 그 마을의 서쪽 부분. 이 part라는 것은 부분을 말하는 거거든요. 부분 또는 여기서는 구역도 될 수 있는데 이 마을의 서쪽 구역의 서쪽 부분에 살고 있는 친구에게 보여주었고요. We've been friends. 우리는 친구였다. 요런 이제 v 같은 경우에는 have를 줄여가지고요. 요 v 같은 경우에는 have를 줄여서 쓴 거고요. We've been friends 하면은 우리가 친구여 왔어. For a year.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은 숫자 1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year 하면은 1년이거든요. 우리가 1년간 친구였다라는 거고요. 아, 참고로 여기 중간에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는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영어에서는 세미콜론이라 그래가지고요.
마침표를 찍으면은 문장이 딱 끝이 나는 느낌이고요. 이렇게 세미콜론 찍으면은 두 문장이 조금 더 연결되는 느낌일 때 우리가 이렇게 쓴답니다. 참고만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우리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끝까지 같이 갑니다.